와, 많이 올랐다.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수원이 수원에서 수원에 사시는 분. 제가 제가 용인 신갈에 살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수원의 아주대 쪽에 많이 놀러 갔어요. 근데 이 얘기 왜 하니?
오빠 여기도 봐주세요.
오빠라고 하면 봐줘야지. 네, 누나. 네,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이제 다음 주면
성남.
다음 주면 막공인데.
네.
아, 그럼요.
보러 가야죠.
네, 아직 막공까지 뭐 긴장 놓지 않고.
네.
네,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기 조심하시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.
오빠 여기 한 번만 더 봐주세요.